자, 공팔 학년도 육 평 문제인데요. 지금 이렇게 돼 있음, 이렇게 돼 있는데 기본적으로 얘네들은 전부 다 그 이 원 위에 원 위에 중심과 연결된 호들이다 뭐 볼 수 있겠죠?
네.
그리고 이건 현, 현이 생기겠지, 이렇게 하면.
네.
여기 각을 이등분해서 이렇게 딱 그었을 때 여기가 R 되는 거, 여기가 P 되는 거, Q 되는 거. 근데 지금 여기랑 여기랑 각이 지금 똑같아요. 세타 세타 이렇게.
네.
음. 문제에서 준 거는 이거야. 피오큐랑 그 다음에 알오큐랑 넓이 비가 삼 대 이래.
네.
삼 대 이. 그럼 삼 대 이라고 하는 건 일단 기본적으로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쓸 수 있어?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밑변 곱하기 높이보다는 여기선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쓰겠지.
육 네.
그럼 이분의 일 반지름 얼마인지 모르니까 알제곱 곱하기 사인의 이 세타 이렇게 되겠고, 이거 대 이분의 일 곱하기 알제곱 사인의 세타, 이게 지금 몇 대 몇이야? 삼 대 이겠지.
삼.
그럼 이분의 일 똑같고 알제곱 똑같으니까 사인 이 세타 대 사인 세타가 삼 대 이란 말이야.
네.
이해가 돼? 그럼 사인 이 세타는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니까 그러면 사인 세타 사인 세타 똑같이 지우면 이 코사인 세타 대 일이, 자, 이 코사인 세타 대 일이 삼 대 이라는 거잖아.
네. 네.
그러면 삼은 사 코사인 세타가 되니까 사분의 삼이 되겠지.
네.
이해가 돼? 어. 무슨 말인지 알겠죠?
네.
어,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.
네.
됐나요? 음. 그러면 코사인 세타가 사분의 삼이니까 뭐 여기다 십육 코사인 세타면 여기 십육 곱하면 끝나네. 정답 얼마? 십이. 엄청 쉽죠?
네.
네.